아멘. 네. 언제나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핸드폰은 잠시 꺼두셨죠? 네. 예배 드리는데 그보다 더 중요한 일로 전화 올 일은 없을 테니까 진동이나 핸드폰 꺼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느덧 6월이 되었습니다. 6월 달은 우리나라를 대해서 많이 생각하게 하는 달이기도 하죠. 민족의 비극인 6.25 전쟁도 있었고 또 특별히 올해는 내일 모레 대선도 앞두고 있어서 우리나라를 많이 생각하게 하는 그러한 달인데 우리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6.25 전쟁이 올해 있어서 이번 달에 있어서 제가 잠시 찾아봤어요. 1950년 6월 25일에 전쟁이 일어났잖아요. 이 전쟁이 3년 1개월간 지속이 되었는데 이 긴 전쟁으로 인하여서 450만 명이 목숨을 잃었고 1000만 명 정도의 이산가족이 생겨났다라고 합니다. 450만 명이 어느 정도의 인구일까? 현재 서울특별시에 살고 있는 남자들의 인구가 한 450만 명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서울시의 남자들이 전부 다 전쟁 동안 생명을 잃은 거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전쟁을 치르게 되면 이제 남자들이 전쟁에 나가게 되는데, 남자들이 전쟁에 나갈 때 부모님들이나 또 자녀들이나 또 배우자들에게 보통 이렇게 약속을 하죠. 내가 꼭 돌아올게. 내가 꼭 살아서 돌아올게. 이제 이런 약속을 하고 전쟁터로 나갑니다. 그럼 남겨진 사람들은 돌아올게라는 이 약속을 마음에 품고 한 줄기 희망을 가지고 기다리는 것이죠. 이 약속을 마음에 품고 힘든 시간도 견디고 억울한 일도 참고 누가 무시를 해도 언젠가 내 남편이, 내 아들이, 내 부모님이 돌아올 것이다 라는 기대를 가지고 일상을 견디는 것이죠. 이처럼 미래에 이루어질 약속은 현실을 견디게 하는 힘이 되곤 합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이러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어떠한 약속인가? 오늘 함께 읽은 49절을 보니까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제자들에게 보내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럼 아버지 하나님께서 보내시기로 하신 것이 무엇일까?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에 이제 제자들을 한자리에 모아놓고 긴 말씀을 가르치십니다. 13장부터 17장까지에 걸쳐서 쭉 가르침을 주시는데, 그때 예수님께서 나 자신이 하늘로 올라가신 후에 다른 분을 보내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14장 16절에 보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누구를 보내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clears throat> 또 다른 보혜사. 보혜사는 옆에서 돕는 자, 중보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 옆에서 도와주시는 분, 바로 그러한 분을 보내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 보혜사가 성령임을 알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이 하늘에 올라가신 뒤에 기다렸을 때 사도행전에 보면 제자들 위에 성령이 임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래서 이 약속하신 보혜사가 성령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시기로 약속하셨고 그 약속이 이제 오순절에 이루어지게 되었는데, 사실 이 약속은 이미 구약에서 예언되어 있던 내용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엘서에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해주고 있습니다. 요엘서 2장 28절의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 후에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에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아멘.
자, 하나님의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요엘서의 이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의 영이 모든 사람에게 임하지 않았습니다. 특정한 사람들에게만 임했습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는 역할을 맡았던 모세 같은 지도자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했고, 또 이스라엘의 사사, 왕이 등장하기 전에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역할을 했던 사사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기도 했습니다. 왕정국가로 들어서서는 사울 왕이나 다윗 왕같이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특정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혹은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예언자들에게만 하나님의 영이 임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요엘서에서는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 하나님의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겠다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만민이라 함은 모든 사람들을 포함하는 것이죠. 이 만민의 범위에는 이스라엘 백성만이 아니라 이방인들까지 포함되는 것이죠. 이는 참으로 놀라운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선민사상, 하나님께로부터 선택된 백성이라는 이 생각이 아주 강하게 자리 잡고 있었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만이 아닌 모든 이방인들까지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참으로 놀라운 말씀이 아닐 수 없는 거죠. 또한 요엘은 남종과 여종에게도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 당시에는 신분사회예요. 신분사회다라는 것은 차별이 존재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죠. 그런데 그러한 신분의 구애됨이 없이 남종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남종뿐만 아니라 한 인격으로 제대로 대우받지 못하고 있는 여종에게까지 성령을 부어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요엘서는 하나님의 영을 신분을 뛰어넘고 또 민족을 뛰어넘어서 모든 사람들에게 부어주시겠다라고 예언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구약에서 이렇게 예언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성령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앞에서 읽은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세상은 능히 성령을 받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성령을 알 수도 없기에 성령을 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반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기에 성령을 받을 수 있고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기에 이미 성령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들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였기에 성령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적어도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본문에서는 아직 성령이 임하기 전입니다. 그래서 이 좋은 성령을 받기 위해서 필요한 게 있어요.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받기까지 예수님이 이 성에 머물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이 성은 어디일까? 누가복음에 이어지는 사도행전에서 보면 이 성이 어디인지를 우리에게 말해주죠. 사도행전 1장 4절에 보니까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성은 어디예요? 예루살렘입니다. 이 성은 예루살렘인데 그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디에 있을까요? 예루살렘에 있을까요? 아니면 다른 곳에 있을까요? 자, 예수님이 죽으신 뒤에 베드로가 나는 고기 잡으러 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자 다른 제자들이 함께 베드로를 따라갑니다. 그리고 그들이 간 곳이 어딘가 보니까 요한복음 21장에 보면 갈릴리 호수에서 제자들이 그물을 던지며 고기를 잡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있는 곳이 예루살렘이 아닌 갈릴리라는 거예요. 또 다른 두 명의 제자는 누가복음 24장에 보면 엠마오 도상으로 내려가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엠마오는 예루살렘으로부터 25리 정도 떨어진 곳에 차지한 마을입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제자들은 한결같이 예루살렘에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에 머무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이런 것과 같습니다. 우리 남자들이 혹독한 군대 생활을 하고 나면 이런 말을 하죠. 내가 그쪽을 쳐다보지도 않는다. 그죠? 네. 너무 지긋지긋해가지고. 우리 여성들은 혹독한 시집살이를 하고 나면 어떤다고 그래요? 시자 들어간 거는 쳐다도 안 보고 먹지도 않는다고 그러잖아요. 저도 비슷한 게 있습니다. 제가 부임하고 나니까 우리 목사님 뭘 좋아하실까 궁금해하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전 뭐 특별히 가리는 건 없습니다. 대신 제게는 호박죽은 권하지 마세요. 제가 어려서 가난해가지고 저녁을 호박죽으로 매번 먹었어요. 그러고 나니까 호박죽은 제가 쳐다도 안 봅니다. 이처럼 자기에게 크나큰 어려움이 되거나 큰 상처가 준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는 쳐다보지도 않고 반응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은 바로 그와 같은 곳입니다. 제자들은 갈릴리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3년 동안 온 이스라엘을 돌아다니다가 새로운 나라를 꿈꾸면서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 예루살렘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3년간 스승으로 모시고 따랐던 예수님께서 가장 잔인한 십자가형을 당하시고 죽으셨어요. 자기가 믿고 따르던 스승이 가장 잔인한 십자가형을 받고 죽으셨으니 그 예루살렘에 대해서 좋은 마음을 가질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그 예루살렘에 지금 남아있으라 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제자들이 예루살렘에 계속해서 남아있는 것이 어떠한 것인가? 김진혁 교수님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리스도는 고난을 겪으셨고 치욕적인 죽음을 맞이했다. 이제 예루살렘은 제자들에게 결코 안전한 도시가 아니었다. 한 정치범이 사형당한 도시에 그의 추종자가 여전히 어슬렁거린다는 소문은 로마 정치 권력과 유다 종교 지도자를 충분히 도발할 수 있었다. 무엇보다도 예루살렘은 스승을 배신해야 했던 그들의 나약함과 비겁함을 떠올리게 하는 불편한 공간이었다. 예루살렘은 제자들의 마음 깊이 눌려있던 죄책감과 수치심이 각인된 장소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수님이 십자가형을 당하셨다라는 것은 정치범으로 세상을 떠났다라는 걸 우리에게 말해주는데, 그 정치범으로 우두머리인 예수님이 세상을 떠났고 그 도당들이 아직도 예루살렘에 남아있다라는 것은 그들에게, 제자들에게 상당히 위험한 장소가 아닐 수 없는 것이죠. 더군다나 예루살렘은 제자들 입장에서는 스승을 배반한 아픈 기억이 있는 장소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제자들에게 실패의 아이콘이에요. 새로운 나라를 꿈꿨던 희망이 절망으로 바뀐 곳이 예루살렘입니다. 자신들도 스승을 배반했지만 함께 다녔던 동료가 자신들을 배반했던 동료의 배신을 맛본 곳이 예루살렘입니다. 근데 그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성에 머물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그 예루살렘에 다시 가고 싶었겠습니까? 예루살렘으로 다시 올라가야 하는 제자들의 마음이 어떠했을까? 일본의 작가 엔도 슈사쿠는 그리스도의 탄생이라는 책에서 그 마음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그들은 이 예루살렘 곳곳에서 마지막 날의 예수를 생생하게 떠올렸으리라. 좁고 구불구불한 길은 그날 그가 무거운 십자가를 짊어지고 비틀거리며 걸었던 길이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제자들에게 고통스러웠던 것은 골고다라고 불리는 예루살렘 성 밖의 처형장과 대사제 가야바 관저를 대하는 것이었으리라. 가야바 관저는 예수가 사두개파의 의원들에게 재판받은 회의 장소였을 뿐만 아니라 베드로가 제자 전원을 대표하여 가야바와 타협함으로써 예수를 저버린 굴욕과 배신의 장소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묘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은 바로 이러한 곳이었습니다. 이러한 제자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모르시지 않을 텐데 예수님은 어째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에 머물러라 라고 말씀하실까요? 얼마든지 제자들이 도착한 갈릴리 고향에서도 성령을 받을 수 있지 않았겠어요? 굳이 이 괴로움과 굴욕과 배신의 장소, 불편한 장소인 예루살렘으로 다시 올라가서 그 성에 머무르라 라고 예수님이 왜 말씀하고 계실까요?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을 괴롭히는 취미가 있으셔서 그러셨을까요?
그렇지는 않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보내주시기로 하신 성령의 특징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성령은 모든 걸 새롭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괴로움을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아픔을 치유하며 고통스러운 기억을 싸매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어 주시는 분이시고 나약하고 연약한 자에게 담대함을 주시는 능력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바로 그러한 성령의 능력을 그 사랑하는 제자들이 경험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실패의 자리, 절망의 자리인 예루살렘에서 그 모든 걸 변화시키시는 성령의 능력을 맛보게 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힘들지만 예루살렘에 올라가 예루살렘에 머물러라. 내가 보내는 성령이 너희가 겪는 모든 걸 송두리째 바꿔줄 것이다. 이것을 경험시키기 위해서 우리 주님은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에 머물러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제자들에게 변화를 주셨습니다. 제자들에게 이러한 놀라운 변화를 주신 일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 바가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임하신 성령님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도 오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자리가 제자들과 같이 예루살렘과 같은 자리라고 느껴질 때가 있죠. 우리는 그곳에서 실패할 때도 있고 절망할 때도 있고 창피해서 어딘가 숨고 싶을 때도 있고 나의 나약함과 비겁함을 괴로워하며 어쩔 줄 몰라 하는 자리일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러한 예루살렘과 같은 자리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보낸 성령은 너희가 겪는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는 분이시다. 내가 보낸 성령은 너희의 괴로움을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는 분이시다. 내가 보낸 성령은 너희의 아픔을 고치고 싸매어 낫게 하시는 분이시다. 내가 보낸 성령은 너희가 흘리는 눈물을 거두고 기쁨을 주시는 분이시다. 바로 이것을 제자들처럼 오늘 우리도 맛보고 경험하게 하고 싶으신 거죠.
우리 주님은 이 좋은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것이죠. 그러니 이 좋은 성령을 우리가 받아야 되겠습니까? 안 받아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우리의 마음 가운데 받아들이고 그 성령으로 우리가 충만해져야 하는 것이죠. 근데 이 좋은 성령을 받고 충만해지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가 있습니다. 그것은 기다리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이 몇 명이었어요? 120명이 모였습니다. 근데 고린도전서에서 사도 바울은 부활 후에 예수님께서 한 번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나타내 보이셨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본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었고, 예수님께서 너희가 이 성에 머물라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올라가셨으니까 적어도 많은 수의 사람들이 주님의 말씀을 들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은 120명만 모였습니다. 나머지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들은 주님의 약속대로 기다리지 못하고 포기하고 사라진 것이죠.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기다림이 신앙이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다리는 것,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것을 기대하며 기다리는 것, 바로 이것이 신앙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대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기다리는 겁니다. 그런데 기다린다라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빨리빨리에 익숙한 우리에게 기다린다라는 것은 더더욱 어려운 일처럼 느껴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기다려야 합니다. 기다림의 끝은 반드시 하나님의 응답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라고 시편의 기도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자리가 예루살렘과 같은 자리로 느껴질지라도 우리는 섣불리 그 자리를 떠나지 말고 기다려야 하는 것이죠. 고통스러울지라도 그 자리를 지키는 겁니다. 언제까지 지켜야 할까요?
오늘 말씀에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히울 때까지 기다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에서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때까지 기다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종합해보면 우리 안에 성령으로 충만해질 때까지 움직이지 말고 기다려라 라는 말씀입니다. 왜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질 때까지 기다려야 할까요? 그건 성령이 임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성령이 임했을 때 비로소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성령이 임하고 그들이 충만해졌을 때 제자들이 비로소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이야기하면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지 않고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함이 없다면 우리는 참다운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없고 참다운 교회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성령으로 충만해지기를 사모하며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다음 주는 교회가 지키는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제자들에게 임했던 성령님의 임재를 기념하는 주일인 것이죠. 비록 우리의 자리가 제자들이 머물러야 하는 예루살렘과 같은 자리일지라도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모두가 성령의 충만함을 기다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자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성령의 능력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다리십시오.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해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한 주간 동안 성령의 임재를 사모하며 기다리는 것이죠. 아침에 깰 때 하루에 단 한 번만이라도 성령의 임재를 구하며 주님 나를 충만하게 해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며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자들을 변화시킨 성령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삶도 바꿔주실 것입니다. 그러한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성령을 사모하는 브라질의 찬송 가사를 읽으면서 제 마무리 기도를 대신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내려오소서. 하나님의 빛이여, 우리의 영혼의 불을 지피소서. 사랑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당신은 교회의 영이십니다. 당신은 생명이시며 당신은 사랑이십니다. 당신은 신성한 은총이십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되게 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영이여, 내려오소서. 우리의 마음이 불타오르게 하소서. 우리의 영혼을 준비시키러 오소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듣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